예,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공명이 좋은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명이라고 하는 것 어떤 것인지 잘 아시죠? 같은 소리에 울리는 것, 반응하는 것을 우리가 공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기타를 잘 치지는 못하지만 기타를 칠 때도 이런 같은 음의 울림의 정도를 따라서 줄을 맞추기도 하고요. 또 어렸을 때 학교 다닐 때를 떠올리게 되면 그 소리 쇠굽 있잖아요. 소리 나는 그 쇠굽을 이용해서 한쪽을 치게 되면 반대쪽에서 울리는 것, 그것을 이제 공명으로 배웠는데 그걸 처음 경험하게 됐을 때 굉장히 신기하게 느껴졌던 그런 경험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공동체의 특징이 무엇인가 하면 이 공명이 좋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제 아내랑 이제 한 19년 정도 살고 있는데요. 제 아내가 제가 가만히 앉아 있으면 제가 뭘 필요로 하는지 알아요. 어떨 때는 물 한 잔 갖다 줄까? 어떻게 알았어? 내가 물 마시고 싶었는데. 어떨 땐 과일 좀 줄까? 포도 좀 줄까? 그러면 딱 먹고 싶었는데 알아서 딱 갖다 주는 거예요. 그럴 때 야, 공명이 잘 된다. 이 좋은 공동체의 좋은 부부의 특징 아니겠습니까? 좋은 공동체의 특징은 재미없는 이야기를 해도 웃습니다. 예. 우리 청천교회가 좋은 공동체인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좋은 공동체는요, 이런 공명함이 좋아야 돼요. 한쪽에서 우는 소리가 있으면 그 우는 소리를 빨리 캐치하고 왜 우는지를 알고 달래줄 줄 알아야 되고, 기뻐하면 함께 기뻐할 줄 아는 공동체, 그런 공동체가 건강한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런 공동체의 특징은 위기가 오더라도 남의 일처럼 보지 않습니다. 자기 일처럼 두 발, 두 손 다 걷어 제끼고 나가서 그 문제를 해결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위기를 맞더라도 그 위기가 오래가지 않고 속히 봉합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이잖아요. 부활하신 날 우리가 잘 준비된 찬양대, 어제 시온 찬양대 늦게까지 연습을 했어요. 그리고 어제만 연습한 것이 아니라 그 전부터 했습니다. 오래도록 연습했어요. 왜 연습을 했습니까? 부활주일에 하나님을 높여 찬양하기 위해서 이런 아름다운 찬양을 준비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부활한 이날 나 혼자 책 펴놓고 말씀 보고서 하나님께서 예수님 보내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날을 기념하는 거 혼자서도 의미가 있죠. 혼자서도 성경 펴놓고 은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아름다운 찬양, 잘 준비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그 소리가 공명이 되어서 우리 마음을 함께 울릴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 어떤 시간보다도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부활절 아름다운 찬양으로 영광 돌릴 때 그냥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보지 마시고요. 정말 우리의 마음을 담아서 시온 찬양대가 부르지만 내가 부르듯이 하나님을 찬양하여서 이 부활의 감격이 우리 안에 차고 넘쳐서 한 주간 살아갈 때도 부활하신 주님을 생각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같이 울림이 있는 찬양을 드릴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정복 전쟁을 펼치게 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왔습니다. 길갈에 진을 칩니다. 그리고 제일 먼저 여리고성을 정복하고요, 아이성을 정복합니다. 남쪽에 있는 가나안을 정복하고요, 북쪽에 있는 가나안을 정복합니다. 가나안 정복이 끝나자마자 12지파가 땅 분배를 하게 됩니다. 땅 분배를 다 마치고 난 이후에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고서 하는 말이 무엇인가 하면, 나는 나와 내 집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 너희들도 오늘날 섬길 자를 택하라. 그럴 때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목소리로 우리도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그래서 그 세겜이라고 하는 곳에서 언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세가 110살의 나이가 됐을 때, 110세가 되었을 때 딤나세라라고 하는 곳에서 죽게 됩니다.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12지파에게 분배된 그 땅을 이제 정복하는 일이 남아있는데, 이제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이들이 공동의 목표로 움직였을 때는 일사천리로 이 땅을 정복하는 일들이 쉽게 진행이 됐는데, 이제 각자 이 지파별로 12지파별로 이렇게 나누어서 땅을 분배를 해주다 보니까 이제 공동의 목표가 사라지게 되고, 이제 개인의 이익, 내가 차지할 지파, 이런 쪽에 관심을 갖게 된 것이에요. 그러면서 힘은 점점 점점 약화되어지고, 심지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 우리가 읽었던 이 사사기 1장 전체를 보게 되면 그 가나안 거민들을 하나님께서 분명히 쫓아내라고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무려 9번에 걸쳐서 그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않았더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있을 때는 어떻게 했어요? 함께 있을 때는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가나안 족속들을 아주 적극적으로 쫓아내는 일들을 하게 되었는데, 각자 분배된 땅이 있자마자 이제 공동체성은 약화되어지고, 그러면서 그들이 쫓아내야 될 이 가나안 사람들 쫓아내지 아니하고 이제 함께 사는 것을 목표로 해서 함께 사는 것으로 그들의 목표를 수정하게 된 것입니다. 가나안 족속의 문화를 받아들이고 그들이 섬기는 우상을 받아들이고 함께 살 그런 계획들을 그들이 가지게 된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다시금 이 여호수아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올라가라. 올라가서 그 땅을 차지하라. 올라가서 그 땅을 점령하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럴 때 어느 지파를 가장 먼저 올라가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바로 유다 지파를 가장 먼저 올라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유다 지파는요, 민수기에 보게 되면 민수기 2장 그리고 민수기 26장에 보게 되면 1차 인구조사를 시내산에서 하게 되고 2차 인구조사를 광야 38년 시내산에서 출발해서 38년이 지난 이후에 모압평지에서 2차 인구조사를 하게 됩니다. 그럴 때 가장 많은 지파가 어느 지파였었냐면 유다 지파였어요. 뿐만 아니라 이 민수기 2장에 보게 되면 이 진배치를 하게 되는데 그리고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움직이게 될 때, 이동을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례대로 움직이는데 가장 먼저 앞선 지파가 누가 있었냐면 바로 이 유다 지파였습니다. 유다 지파는요, 장자 지파였었고, 유다 지파는 다른 지파보다 인원의 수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 당시 인원의 수가 많다라고 하는 것은 힘을 상징하는 거죠. 힘이 아주 강했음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가장 강력한 지파고 장자 지파고, 또 전쟁에 나갈 때도 누가 가장 먼저 나갔었냐면 이 유다 지파가 가장 먼저 나갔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유다 지파에게 먼저 올라가라, 먼저 예루살렘에 올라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럴 때 유다가 혼자 올라가지 아니하고 누구를 데리고 갑니까? 오늘 말씀을 보시게 되면 시므온 지파를 데리고 올라갑니다. 근데 이 민수기 26장에 보게 되면 그 12지파를 계수했는데 그 지파 중에서 가장 작은 지파가 어느 지파냐면 바로 이 시므온 지파였습니다. 그러니까 유다는 볼 때 이제는 각각의 공동의 목표가 아니라 각 지파의 어떤 그 목표로 이미 다 분할되어서 설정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가장 연약한 시므온 지파랑 연합하여서 전쟁을 벌이고 땅을 차지하더라도 문제가 생길 수 있고요. 또 전쟁을 할 때 오히려 이 시므온 지파가 방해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얼마든지 유다 지파 혼자서 그 일들을 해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시므온 지파를 불러서 예루살렘을 점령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시므온 지파와 연합하여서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베섹에서 이 가나안 사람 10,000명을 죽이게 됩니다. 이렇게 혼자서 할 수 있는 거지만 연약하고 약한 지파였던 시므온을 함께 불러들여서 그렇게 전쟁의 승리를 맛보도록 한 것입니다. 건강한 공동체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내가 힘이 세고 내가 능력이 있으니까 내가 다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연약한 자들을 끌어서 그들과 함께 세우고 그들이 강력해질 때까지, 그들이 믿음 안에서 강하게 될 때까지 계속해서 붙잡아주는 공동체, 그런 공동체가 건강한 공동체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이 동물의 왕국에 보게 되면 이 사자와 같은 맹수의 밥이 되는 동물들이 어떤 동물입니까? 이렇게 모여있는 누라고 하는 때라든지 누떼라든지 아니면 얼룩말 떼 가운데서 이탈한 그것도 아주 약한 그 새끼 얼룩말이라든지 새끼 누, 이런 것이 항상 이 맹수들의 표적이 되지 않습니까? 아니면 서로 주변에 경계를 하지 않고 싸우는 이 짐승들이 이 맹수의 타깃이 됩니다. 그러나 아무리 연약하고 아무리 작은 얼룩말 새끼라 할지라도 그 공동체, 그 얼룩말이 둘러싸여 있는, 그리고 누가 있는 그 공동체 중심으로 들어오게 되면 절대 이 맹수의 공격에 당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공동체가 품어내고 공동체가 끌어안고 있을 때 건강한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것이고, 사단은 어디를 공격합니까? 연약한 자를 공격하는 거예요. 공동체 밖에서 공동체로 밀려나간 사람들, 그런 사람들 공격하고 그런 사람들을 넘어뜨린다는 것입니다. 좋은 공동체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그렇게 아파하는 소리를 들을 수 있고요, 공동체 중앙으로 들어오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성도들이 있는 그런 공동체가 좋은 공동체.
함께 울고 우는 소리에 함께 울어주고 기뻐하는 소리에 함께 기뻐하는 그 공동체야말로 건강한 공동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청천교회가 건강한 공동체가 되어서 연약한 자들이 진리의 말씀 가운데 든든하게 세워지는 귀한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개개인들이 어려움을 당할 수 있잖아요. 위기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위기를 우리가 경험하게 될 때, 위기를 맞이하게 될 때 우리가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죠. 내 주변에 있는 상황들, 문제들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 바라볼 때 돌파구가 생기게 되고, 하나님 바라볼 때 문제를 이겨낼 힘을 하나님께로부터 공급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는 우리가 만들어낼 수 없는 새 힘을 공급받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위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을 바라보는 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나 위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또 한 가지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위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건강한 공동체를 바라보는 거예요. 건강한 공동체. 나 혼자 하나님께서 신앙생활하고 나 혼자 이겨나가도록 만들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교회 공동체를 허락하셨습니다. 교회 공동체를 통하여서 위기 상황들을 극복해 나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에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옆에 있는 지체들과 함께 기도 제목으로 나누시고, 여러분 위기 상황이 있다라고 한다면 같이 기도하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건강한 공동체가 되어질 때 우리 교회가 이 시대적, 이 사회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귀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건강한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 같은 경우는요, 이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이 감옥이라고 하는 그 위기 상황 가운데 직면할 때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집중하기도 했죠. 그리고 빌립보 교회에 편지할 때 내가 감옥에 갇혀 있지만 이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시위대들에서 복음을 전할 수 있었으며 과거에 열심히 내지 않은 사람들이 열심히 내므로 통하여서 오히려 복음의 진보가 이루어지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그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계획, 원대한 구원 계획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이 문제들을 이겨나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바로 생명을 담보로 하여서 얻은 그런 믿음의 귀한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어려움들을 이겨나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로마서 16장에 보게 되면 생명을 담보로 해서 얻은 동역자의 이름이 쫙 기술되어졌습니다. 그 사람들의 이름을 바라보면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힘있게 멋있게 사역할 수 있었던 것은 이런 좋은 믿음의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었구나. 이런 믿음의 좋은 동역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위기 상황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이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우리 교회 공동체가 좋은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정말 좋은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면 여러분들이 좋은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먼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귀의 소리를 좀 기울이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이 아파하고 있는지, 그 사람이 지금 이 사람이 즐거워하고 있는지, 행복해하고 있는지 먼저 귀를 기울임을 통해서 공명이 잘 되는 우리 청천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엄마와 아이만큼 공명이 잘 되는 관계가 있을까요? 엄마와 아이? 그렇죠? 그것도 갓난 아이와 엄마의 관계는요, 말이 필요 없는 관계예요. 그냥 아이가 우는 소리로 엄마는 다 판단하죠. 아, 얘가 지금 배가 고프구나. 얘가 지금 기저귀를 갈아야지 짜증을 안 나겠구나. 얘가 졸립구나. 얘가 아프구나. 엄마는 이 소리를, 애의 울음소리를 기가 막히게 알고 판단합니다. 아빠는 잘 모릅니다. 근데 엄마들은 기가 막히게 알죠. 기가 막히게 알고 얘 지금 젖을 줘야 돼. 그리고 애가 울 때 엄마의 젖은 몸살을 하게 되죠. 그 정도로 아이와 엄마는 아주 교감이 잘 되고 공명이 잘 되는 관계라고 우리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엄마가 아이의 기저귀를 제때 갈아주지 않아서 이 엉덩이에 짓무르기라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가슴을 쓸어내리면서 스스로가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 무능력한 엄마. 애가 기저귀 이렇게 짓물러준데도 그것도 확인하지 못하고 애를 아프게 했던 그 생각들에 오히려 가슴을 쓸어내리면서 자기 자신에게 가슴을 치지 않습니까? 애는 말로 표현하지 못해요. 그냥 울었을 뿐인데 엄마는 그 울음소리를 알고 울음소리를 캐치하지 못했다고 해서 그렇게 자기 자신을 이렇게 좋은 부모라고 얘기하지 않는, 좋은 엄마라고 얘기하지 않는 그런 경우들을 우리가 경험해 보지 않았습니까? 좋은 공동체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이렇게 공감 그리고 공명이 잘 되는 그런 공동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엄마의 교감 속에서 잘 자라는 아이들이 건강하고 바르게 잘 자라는 것입니다. 공명이 잘 되는 공동체 안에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건강하게 바르게 잘 신앙생활하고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유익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당부드리겠는데요. 오늘 시온 찬양대 하루 이틀 준비한 거 아닙니다. 정말 부활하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잘 준비했습니다. 그 찬양 그냥 듣고 평가하고 이런 시간이 아니라 오늘이 어떤 날이죠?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입니다. 우리 마음을 다하여서 찬양하고 시온 찬양대가 부르는 그 찬양에 우리 마음이 울려지고 함께 감격하며 부활의 기쁨을 다시 한번 누리고 맛보는 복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